어느 날 아침 거실 소파에 홀로 앉아있던 나는 문득 깨달았다. 내가 평생 사랑했던 아들이 이제는 완전히 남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지난 추석날의 일이었다. 아들 민수와 며느리 은영이가 들고 온 것은 겨우 작은 과자 선물 세트 하나뿐이었다. 박스 모서리가 찌그러지고 유통기한 스티커가 반쯤 떨어져 있는 그런 것 말이다. 어머니, 이번에 준비한 거예요. 은영이의 목소리는 건성이었다. 마치 의무를 다하는 듯한 그런 차가운 말투였다. 나는 60대 중반까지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다. 수많은 부모들을 만나며 가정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정작 내 가정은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었던 것이다. 민수야, 올해는 좀 오래 있다 가면 안 되겠니? 명절인데 저녁만 먹고 가려고. 저희 내일 일찍 출근해야 해서요. 아들의 대답은 예전과 달랐다. 결혼 전까지만 해도 명절이면 이틀은 꼬박 집에 머물렀던 그 아들이었는데 은영이는 내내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었다. 아들은 그런 아내의 눈치를 살피며 자꾸만 시계를 쳐다봤다. 손주 준호는 어떻게 지내니? 잘 지내고 있어요. 요즘 유치원 적응하느라 바빠요. 그것이 손자에 대한 대화의 전부였다. 더 묻고 싶어도 분위기가 허락하지 않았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자 나는 평소보다 일찍부터 준비해둔 음식들을 차렸다. 아들이 좋아하는 갈비찜, 은영이가 예전에 맛있다고 했던 잡채, 그리고 손자가 좋아할 만한 새우튀김까지. 하지만 식탁 위의 음식은 거의 그대로 남았다. 어머니, 저희 요즘 다이어트 중이어서 많이 못 먹어요. 은영이의 말에 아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예전 같으면 두 그릇도 모자라 했던 아들이 숟가락질을 몇 번 하지 않았다. 식사를 마친 뒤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요즘 살림하기 힘들지는 않니? 뭔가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그때 아들과 며느리가 눈빛을 주고받는 것을 보았다. 무언가 계획된 듯한 그런 시선이었다. 어머니, 사실 저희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은영이가 입을 열었다. 그 순간 나는 직감했다. 이들이 무언가를 요구하려 한다는 것을. 하지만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된 것은 그로부터 며칠 뒤의 일이었다. 그날 밤 나는 평생 들어본 적 없는 충격적인 말들을 듣게 되었다.
내 아들의 입에서 나온 차마 믿을 수 없는 그런 말들을. 그 충격적인 말들이 무엇이었는지 말하기 전에 먼저 들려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며칠 후 나는 아들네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려고 했습니다. 손자 준호가 좋아할 만한 새우튀김과 아들이 어릴 때 즐겨 먹던 계란말이를 정성스럽게 준비했죠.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영아, 내가 반찬 좀 만들었는데 가져다 줘도 될까? 어머니, 저희 지금 준호 친구들과 놀이터에 나와 있어요. 하지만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건 텔레비전 소리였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프로그램의 주제가가 선명하게 들렸어요. 그래, 그럼 집에 없구나. 언제 들어와? 아, 한두 시간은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경비실에 맡겨놓으세요. 이상했습니다. 분명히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왜 거짓말을 할까요? 마음이 답답해서 직접 가보기로 했습니다. 아파트에 도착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죠. 복도에 서니 아들네 집에서 아이 웃음소리와 텔레비전 소리가 환히 들렸습니다. 벨을 눌렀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런데 아무리 눌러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영아, 내가 지금 너희 집 앞에 와 있는데 벨이 안 들리나? 어머니, 저희 아직 놀이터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 순간 집 안의 텔레비전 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 그건 아래층 소리일 거예요. 저희 아파트가 오래돼서 층간소음이 심해요. 나는 30년 넘게 교사로 일하며 수많은 아이들의 거짓말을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내 며느리의 거짓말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마주하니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럼 경비실에 맡겨놓을게. 네, 그렇게 해주세요. 경비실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할 만큼 내가 못된 시어머니였나 싶어서요. 경비실 아저씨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주머니, 아까 따님이 아이 데리고 올라가는 걸 봤는데요. 지금 집에 없다고 하세요. 그제서야 확실해졌습니다. 며느리가 의도적으로 나를 피하고 있다는 것을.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에게 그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이게 정상인가요? 시어머니가 찾아오는데 문도 안 열어주고 거짓말까지 하고.
그 여자는 원래 그런 애야. 결혼 전부터 우리를 우습게 봤어. 남편의 말이 맞았습니다. 결혼식 준비 때부터 느꼈던 거였어요. 예식장 예약부터 식순까지 모든 걸 처가에서 정했습니다. 우리 의견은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죠. 신랑 측 하객이 몇 명 정도 되세요? 50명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신부 측과 비슷하네요. 그런데 혹시 축의금 평균이 어느 정도 되실지 알 수 있을까요? 처음 듣는 말이었습니다. 축의금 평균을 미리 계산하다니. 그때부터 알아차렸어야 했습니다. 이 집안이 돈으로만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을. 신혼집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전세금을 모두 댔는데도 집 구하는 과정에서 한 번도 우리 의견을 묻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보기엔 이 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 그런데 좀 비싸지 않니? 요즘 전세가 이 정도는 해야 해요. 괜찮으시죠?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물었지만 이미 계약서까지 준비해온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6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우리는 그 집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조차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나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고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어요. 마치 나라는 존재 자체를 지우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남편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동차 보험 갱신 때문이었죠. 민수야, 아빠 차 보험 곧 만료되는데 내가 좀 봐줄 수 있을까? 아빠, 저 지금 야근 중이에요. 나중에 할게요. 그런데 통화를 끊으려는 순간 뭔가 잘못 조작했는지 전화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듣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아들의 입에서 나올 수 없는 그 말들을. 아씨, 진짜 짜증나게 하네. 왜 또 아버님이 뭐 해달라고 부탁해. 전화기 너머로 들린 며느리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순간 나와 남편의 심장이 멈춰버렸어요. 아들님이 결혼도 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좀 아버님, 어머님이 알아서 하시면 안 돼. 언제까지 아들한테 전화해서 해달라고 하실 거야. 어휴, 진짜 나도 귀찮아 죽겠어. 보험 그냥 아무거나 들면 되지.
하여튼 겨우 몇만 원 아끼려고. 며느리의 말에 아들이 맞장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이번 한 번만 해주고 안 해줄 거야. 어머님도 똑같아. 요즘 어른들은 핸드폰 앱도 다 다룰 줄 안다는데 어머님은 어떻게 된 게 배울 생각도 안 하시고. 남편이 술잔을 떨어뜨렸습니다. 그 소리에 나도 깨달았죠. 전화가 아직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다른 건 다 못한다면서 홈쇼핑으로 물건 주문하는 거는 또 기가 막히게 잘하셔. 그래 놓고 사은품 후기 쓰는 건 또 나보고 해달라 그러고. 왜 그 싸구려 공짜 증정품 하나 받으려고 결혼한 자식들을 귀찮게 하나 말이야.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가만 보면 그런 부탁하시면 우리가 효도하기 바라시는 것 같으셔. 정말 양심도 없으시지. 효도 바라려면 집이나 아들한테 넘겨주고 바라야 그게 상도덕이 아닌 그래. 그러게 말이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차도 집도 다 아버지 명의고 내 건 하나도 없고. 아들이 말했습니다. 내 아들이 그 입으로. 나도 이 20평도 안 되는 집에서 답답해서 못 살겠어. 내년에 40평대 아파트로 이사 갈 수 있게 이번에 제대로 불쌍한 척 좀 해보자. 좀 볼품없는 선물 세트 가져다 드리면 사는 게 힘들구나 생각하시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려고 할 거 아니야? 그거 좋은 방법이네. 아마 창고에 작년에 받은 거 하나 처박혀 있을 거야. 그거 드리자. 며느리가 낄낄거리며 웃었습니다. 작년에 받은 거 드리면 아, 얘네가 선물 살 형편도 안 되는구나 하고 더 불쌍하게 보시겠지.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폭탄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추석 때 스위스 여행 가는 건 절대 들키면 안 돼. 추석 때 우리 둘 다 회사 출근한다고 말하는 거 잊지 말고. 근데 준호 혼자 놔두고 가도 괜찮을까? 아직 어린데. 데리고 가봤자 걔가 뭘 알겠어. 엄마한테 맡기는 대가로 명품백 하나 사다 드리기로 했으니까 서로 좋지 뭐. 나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 아들이 내가 10달 동안 뱃속에서 키우고 25시간 동안 고통스럽게 낳은 그 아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다니. 남편은 분노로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는 소주병을 들어서 한 모금에 반을 비워버렸어요. 이런 전화에 찢어 죽여도 시원찮을 놈들. 어디 두고 보자. 다행히도 아니 불행히도 그 모든 대화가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몇 달 전 남편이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할 뻔한 일이 있어서 아들이 통화 자동 녹음 기능을 설정해 두었거든요. 결국 아들은 자기가 판 덫에 스스로 빠진 셈이었죠. 그 녹음 파일을 들으며 나는 울었습니다. 30년 동안 아들을 키우면서 느꼈던 모든 기쁨과 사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이 말했습니다. 기다려. 추석이 되면 그놈들이 계획대로 움직일 거야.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제대로 혼내주자. 그리고 정말로 추석 전주 토요일 아들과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들고 온 것은 정말 작년 것으로 보이는 먼지투성이 과자 선물 세트와 유통기한이 한 달도 안 남은 영양제였어요. 어머니, 저희가 요즘 좀 사는 게 힘들어서 이거밖에 준비 못했어요. 죄송해요. 연기가 아니라면 아카데미상을 줘도 될 만한 연기였습니다. 아, 저희 둘 다 추석 때 출근해야 해서요. 그래서 오늘 미리 온 거예요. 올해는 좀 일이 많네요. 갑자기 본사에서 11월까지 물건 처리해야 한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바람에 그 순간 남편이 예상 밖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 너희가 돈 허투루 안 쓰고 착실하게 잘 살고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안 도와줄 이유가 없지. 나는 남편을 놀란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뭘 하려는 거지? 내년에 이사하려면 지금 바로 부동산에 내놔야겠다. 아, 그리고 너 차 오래됐으니까 추석 이후에 차도 하나 사주마. 이왕 사는 거 외제차로. 아들과 며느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아버지 정말요. 진짜죠. 절대 무르시기 없기에요. 그들이 떠난 후 남편이 말했습니다. 며칠 동안 헛된 꿈속에서 행복해하며 지내봐라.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을 때 끝도 없이 지옥으로 떨어뜨려 줄 테니까. 남편은 완벽한 복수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를 가장 높이 올려놓고 가장 아래로 떨어뜨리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추석 당일 아들과 며느리는 정말로 스위스 여행을 떠났습니다. 손자 준호만 친정에 맡기고 말이죠. 며느리는 자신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까지 비행기에서 찍은 구름 사진으로 바꿔놨더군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잘 못한다고 생각해서 들킬 리 없다고 여긴 모양이었어요. 나는 며느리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은영아, 너희 힘들게 출근하느라 고생 많다. 내가 반찬 몇 개 해서 경비실에 맡겨뒀으니까 퇴근할 때 찾아가서 먹어. 하지만 답장은 하루가 지나서야 네라는 한 글자뿐이었습니다. 일요일 저녁 그들이 여행에서 돌아오는 날이었어요. 남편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명절에 쉬지도 못하고 고생했는데 우리가 맛있는 저녁 사주마. 같이 밥이나 먹자. 됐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그냥 집에서 쉴게요. 그럼 엄마랑 내가 찾아갈게. 너희 퇴근 시간 맞춰서 잠깐 찾아가마. 그럼 밤 9시 이후로 괜찮으시겠어요? 우리는 미리 아파트 근처 카페에서 기다렸습니다. 8시쯤 되자 정말로 아들과 며느리가 택시에서 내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큰 여행 가방을 끌고 다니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민수야. 아버지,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너희 짐 가방은 뭐냐? 회사에서 가져올 게 있어서요. 멀쩡한 너희 차 두고 왜 택시에서 내려? 일하고 운전하기가 힘들어서요. 거짓말에 거짓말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은영아, 내가 이번에 만든 멸치볶음은 입에 좀 맞더냐? 아, 멸치볶음요. 그거 맛있던데요. 민수 씨랑 둘이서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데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래, 해주지도 않은 멸치볶음을 맛있게 먹었단 말이지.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온 김에 반찬통 가져가려고 하니까 지금 가지고 내려와라. 어머님, 제가 가져다 드린다는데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세요? 고집은 내가 부리고 있잖아. 그리고 너희 둘이 맛있게 먹었다는 멸치볶음 나 만들지도 않았어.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남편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며느리, 넌 끝까지 우리를 무시하는구나. 끝까지 발뺌하고 거짓말하고.
아들놈도 똑같아. 이 천하에 몹쓸 것들아. 내가 오늘 너희한테 받아갈 게 있다고 했지. 너희가 좁아 터져서 못 살겠다는 그 집, 지금 부동산에 내놨고, 국산차라 쪽팔려서 타기 싫다고 한 그 차, 그것도 매각 신청했으니까 자동차 키도 당장 내놔. 아들과 며느리의 표정이 급격히 변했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아셨어요? 아버님, 저희는 그게 아니라 누굴 속이려고 들어. 온갖 불쌍한 척은 다 하고는 아버지, 엄마 속이고 간 스위스 여행은 재밌더냐? 장모한테 줄 명품 가방은 사왔고. 그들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너희가 여행 간 걸로 이러는 것 같냐? 너희, 이게 뭔지 알아? 남편이 핸드폰을 꺼내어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아씨, 진짜 짜증나게 하네. 왜 또 아버님이 뭐 해달라고 부탁해? 언제까지 아들한테 전화해서 해달라고 하실 거야? 효도 바라려면 집이나 아들한테 넘겨주고 바라야 그게 상도덕이 안 그래? 자신들의 목소리가 그대로 재생되자 아들은 어쩔 줄 몰라 했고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님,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발 준호 봐서라도. 준호 봐서라도. 그동안 우리한테 준호 보여주기 싫어서 온갖 못된 짓 다 했던 거 아니었어. 그런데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와서 준호를 본단 거야. 남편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남들처럼 대출 이자며 고생을 안 해보니까 돈 귀한 줄 모르지. 내 집에서 등 따시고 편하게 지내게 해주니까 그게 너희 건 줄 알았어. 아버지, 저희는 차차 효도하면서 갚아 나가려고 그랬어요. 우리가 언제 너희한테 효도해 달랬어. 손자 보고 싶어 한 게 그렇게 죄가. 가끔가다 너희한테 부탁하면서 너희 얼굴 보고 싶어 하는 게 그렇게 신경 쓰이나 말이야. 됐다. 더 이상 말하기 싫다. 애 데리고 회사 사택에 들어가서 살든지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장모 집에 들어가서 살든지 알아서 해. 아버지, 진짜 이러시면 어떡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한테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오, 그래. 이제 차도 없으니까 회사 사택 살면서 회사 버스 타고 출퇴근하면 되겠네. 너희들이 그렇게 맨날 버릇처럼 하던 허리띠 졸라매며 살아야 한다는 말. 이제 직접 체감해보면서 살아봐. 엄마랑 내가 평생 허리띠 졸라매며 일군 재산. 우리가 죽어서 들고 가는 한이 있어도 이놈한테는 절대 못 주니까가. 그렇게 알아. 그렇게 우리는 아들과 며느리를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그 후로도 몇 번 찾아와서 무릎 꿇고 빌었지만 우리의 마음은 돌아서지 않았어요. 손자를 봐서라도 용서해 줄까 생각도 했지만 아무리 예뻐했던 손자라도 아들 며느리가 원수가 되니 마음에서 멀어지더군요. 결국 아들은 처가살이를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아들은 깨달았을 겁니다. 아무리 사위 사랑이 극진한 장모라도 남의 자식은 남의 자식이라는 것을, 핏줄로 이어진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를. 지금도 가끔 아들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깨진 그릇은 다시 붙여도 금이 간 자리는 남는 법이니까요. 부모는 자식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며 배신한다면 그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이것이 한 어머니가 겪은 가장 아픈 복수의 이야기입니다.